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삼 점 오 터보 풀옵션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오늘 시승 시간이 그리 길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뭐 고속주행이라든지 다양한 리뷰를 전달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제가 잠깐 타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전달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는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계약을 했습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계약을 했고 삼 점 오 터보 모델도 뭐 살짝 고려해봤지만 여러 가지 네, 그런 부담스러운 뭐 세금이라든지 뭐 연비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포기를 했던 부분이 있는데 삼 점 오 터보 모델도 이번에 신형 엔진이 적용됐잖아요. 그래서 삼 점 오 터보 모델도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상당히 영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삼 점 오 터보 모델을 직접 타보니까 일단 뭐 가속 성능 면에 있어서는 정말로 부족한 부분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공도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가속 성능을 하는데 부족함은 없고요. 이 엔진이 또 신형 엔진이잖아요. 스마트 스트림 지 삼 점 오 터보 신형 엔진인데 저속에서는 엠피아이를 쓰고 고속에서는 지디아이 직분사 방식을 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엔진입니다. 그래서 저속에서 엠피아이 엔진을 쓰면서 연비도 향상시키고 정숙성도 높이고 고속에는 직분사를 쓰면서 가속 성능을 높였다라고 하는데요. 뭐 엔진 자체는 지금 뭐 잠깐 타봐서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잠깐 타봤을 때 느낌은 가속감은 정말 좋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 주행 질감 자체가 부드럽습니다. 실키하다라는 표현이 가장 적합할 정도로 엑셀을 딱 밟았을 때 필링은 정말로 그런 실키한 실키식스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부드럽고 정숙하다라는 게 첫 번째 제가 주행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고, 그리고 앞유리뿐만 아니라 모든 유리가 다 이중접합으로 되기 때문에 소음 차단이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부분도 느꼈습니다. 그래서 가속 성능도 굉장히 부드럽지만 고급차가 갖춰야 될 요소가 있잖아요. 그런 정숙성 부분에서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다. 엠브이에이치라고 하잖아요. 소음과 떨림, 불쾌감 이런 부분을 사실 뭐 삼십 분 정도 타봤지만 아직까지는 크게 느낄 수 없었다라는 게 제네시스 G 팔십 풀체인지 모델의 주행 질감의 특징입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차량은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는데 변속되는 속도나 질감 자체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고급 세단이 갖춰야 되는 뭐 변속 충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컴포트 모드에서는 거의 느낄 수가 없고요. 정말로 부드럽게 변속이 되면서 다음 단으로 넘어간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powertrain, 엔진과 변속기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뭐 크게 불만스러운 부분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서스펜션, 이 차의 서스펜션은 이제 삼 점 오 터보는 기본적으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됩니다. 이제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을 적용하게 되면 또 기본 적용되고 십구 인치나 십팔 인치를 넣게 되면 백십만 원을 추가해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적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돼 있었습니다. 에어서스가 아니라서 아쉽게 느끼셨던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요. 직접 타보니까 에어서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서스펜션의 세팅 자체가 그렇게 불편하다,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크게 들진 않았습니다. 물론 뭐 길게 타보진 않고 고속주행을 해보진 않았지만 저속주행에 있어서는 크게 스트레스 없고 크게 이런 요철이나 약간의 싱크홀을 넘을 때도 크게 차가 흔들린다거나 불편하다라는 느낌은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서스펜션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꽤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 인치 휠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이십 인치 휠을 이제 계약을 넣었지만 휠이 커지게 되면 승차감이 좀 불편해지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잠깐 도심 주행 위주로 해봤을 때는 뭐 생각보다 뭐 엄청 딱딱하다거나 어, 허리가 아프다 그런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그걸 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인치가 크지만 그런 부분을 또 잘 감쇄를 해주기 때문에 요철이라든지 그렇게 노면을 탄다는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물론 뭐 잠깐 운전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크게 아직까지는 네, 서스펜션에 대한 불만은 지금 느끼지 못했어요. 또 삼 점 오 터보 모델을 타보니까 아, 이 점 오 터보가 정말로 궁금하다. 이 점 오 터보는 또 어떤 느낌일까? 또 이 점 오 터보는 삼백사 마력의 사십삼 토크를 가지고 있어요. 그 터보, 이 점 오 터보도 결코 적은 출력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공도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부족함 없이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삼 점 오 터보를 타보니까 이 점 오 터보가 더욱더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이제 주로 삼 점 오 터보 계약 고객보다는 이 점 오 터보가 주력이기 때문에 이 점 오 터보를 더욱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이 점 오 터보로 계약을 넣었기 때문에 이 점 오 터보의 주행 질감과 그런 가속감은 어떨지 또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삼 점 오 터보의 출력은 누가 봐도 높고 가속감이 좋다라는 건 스펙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최대 토크가 실영역 구간에서 터져요. 그래서 엑셀을 이렇게 조금 더 깊이 밟으면 바로 최대 토크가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알피엠이 지금 이천에서 삼천 알피엠도 되지 않았어요. 이천 알피엠 조금 넘겼는데 최대 토크가 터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가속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신형 엔진 스마트 스트림 지 이 점 오 엔진과 지 삼 점 오 엔진의 특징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에르고 모션 시트가 옵션으로 적용돼 있어요. 저도 에르고 모션 시트를 옵션으로 넣었는데, 일단 에르고 모션 시트의 특징은 이제 일곱 개의 공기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열여덟 방향으로 이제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게 에르고 모션 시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공기주머니를 조절해보고 있는데, 확실히 제가 좀 허리 디스크가 예전에 한번 있었어 가지고 장기간 운전하면 좀 피로감이 빨리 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시트에 좀 민감한 편인데, 그래서 좀 비용을 많이 지불하더라도 에르고 모션 시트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시트 착좌감이나 소재나 쿠션감 자체는 잠깐 타봤지만 크게 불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가 주는 느낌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올렸을 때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이번에 여기 있는 시야를 굉장히 낮춰서 이제 창으로 보이는 시야를 더욱더 넓혔다라고 해요. 세단이고 에스유브이보다는 전고가 낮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 있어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겠다 싶어서 전반적으로 전방에 있는 시야를 확인할 수 있는 전면 글래스의 넓이를 상당히 높이는 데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행하는 데 있어서 뭐 시야가 좁다라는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어요. 이런 부분을 또 신경 썼기 때문에 운전하는 운전자가 좀 더 편하게 세단이지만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특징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야 뭐 워낙 크고 워낙 다양한 정보들이 나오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만족감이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또한 다양한 정보를 보여준다라는 게 특징이고, 쓰리디 클러스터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부분은 이제 g80 풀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알피엠 게이지가 대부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역방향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이라서 그게 처음 보시면 조금 어색하실 수는 있는데 금방 적응돼요. 알피엠 게이지가 역방향이다라는 게 조금 독특한 부분입니다. 지금 꽤나 큰 요철을 지금 넘었는데 지금 아마 카메라에서 느껴지셨을 거예요. 쿠궁 했어요. 쿠궁 했는데 운전자의 몸이 크게 흔들렸다거나 그렇게 좀 불쾌한 느낌은 거의 들진 않았습니다. 그만큼 뭐 서스펜션이 받쳐주고 서스펜션의 회복 능력 자체가 뛰어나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조금 큰 요철을 지날 때 느꼈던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넣은 건 참 잘한 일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십 인치 휠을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점 오 터보는 이십 인치를 넣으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또 기본 포함입니다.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을 추가해야 되는 꽤나 높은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그 옵션을 넣었어요. 직접 타보니까 뭐 옵션 선택에 대한 불만은 크게 없었습니다. 시트도 디자인 셀렉션 투를 넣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시트 그대로 적용이 되는 부분인데요. 시트에 대해서도 선택했을 때 크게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었고, 저도 오늘 시승을 하면서 아, 내가 넣었던 옵션 중에 좀 빼야 될 게 있나, 아니면 좀 더 추가해야 될 게 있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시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약자 입장에서 조금 더 냉철한 시선으로 지금 이 차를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동이 꺼졌다가 걸릴 때 auto stop and go가 켜질 때도 크게 이질감이 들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육 기통이 사 기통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꺼지고 켜지긴 하는데 사 기통도 이 auto stop and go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느덧 이렇게 반납 지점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그렇게 많은 리뷰를 전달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운 느낌이 드는데, 또 추후에 기회가 생긴다면 좀 더 자세히 네, 시승 리뷰를 전달 드리도록 하고요. 네, 지금 거의 다 와가지고 네, 리뷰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g80 풀체인지 삼 점 오 터보 시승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정말로 많은 지팔공들이 이렇게 네, 전, 전시라고 해야 되나요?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색상이 다 들어가 있고 모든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반납할 때가 됐네요.